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첫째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금주 수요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온 가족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초등 소년, 청소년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예배당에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실 수 있으며 영유아 유치, 미취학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온라인으로 정시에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과 온 가족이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디모데 프로젝트 큰은혜 공동체 성경 필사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각 담당 사역자로부터 어느 성경에 몇 장을 써야 하는지 안내 받으셨죠? 디모데 프로젝트를 신청했는데 아직 안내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담당 사역자에게 꼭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사를 하실 때는 필사 활용법의 안내를 먼저 꼼꼼하게 읽으신 후 시작해 주시길 바라며 필사지 아래 성도님의 이름을 먼저 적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역개정판 성경과 모나미 일오삼 영 점 칠 밀리미터 볼펜을 사용하셔서 필사를 하시고 오타가 나시면 처음부터 다시 하셔야 합니다. 필사를 완료하신 뒤에는 필사지를 절대 접거나 구기지 마시고 다시 교회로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까지 가져와 주시면 남은 이 주간은 필사지를 한 권의 성경책으로 만들기 위한 오탈자 점검과 검수, 편집하는 시간으로 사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난 주일 우리 교회 유튜브 채널을 안내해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우리 교회 홈페이지입니다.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서는 담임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을 다시 들을 수 있으며 그리고 교회 학교 온라인 예배 영상, 큰은혜 뉴스를 비롯해 매일 아침 오늘의 큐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소개합니다의 금주 주보 메뉴를 클릭하시면 큰은혜 뉴스에서 다 다루지 못하는 다양한 교우 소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해 칠월부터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 갑작스러운 위기에 처한 가정을 돕는 긴급 구호뱅크를 신설해 운영 중입니다. 긴급 구호뱅크는 지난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감사하는 성탄 감사헌금과 함께 긴급 구호뱅크 전용 계좌를 통해 들어오는 예금으로 운영 중입니다. 우리 교회 홈페이지 긴급 구호뱅크 내역 게시판에서 우리 교회가 그동안 지원해드린 지역 주민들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위기 속에서 국가의 도움이나 일반 후원으로 해결하기 힘든 어려움을 우리 교회 긴급 구호뱅크의 지원으로 이겨낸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 가정들이 앞으로는 더 이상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위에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삼 부 예배와 사 부 예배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유아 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으시는 모든 아기들과 그 가정을 축하하며 축복합니다. 코로나 극복을 위한 특별기도로 매일 밤 아홉 시 나라와 민족, 이웃을 위해 계속 기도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소망을 얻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